압화로 책갈피 겸 명함 만들기. 압화를 배치한 것이 맘에 들면 풀로 붙입니다. 압화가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만 붙이면 돼요. 이젠 무광 코팅지를 앞뒤에 붙입니다. 압화를 붙인 곳은 나중에 코팅지를 붙여요. 이유는 압화가 바닥에 달라붙어 떨어질 수 있어서예요. 압화가 있는 면을 바닥에 놓고 코팅지를 붙여야 해요. 손으로 잘 눌러도 공기가 안 빠질 수 있으니 드라이기를 이용해요. 끈을 넣으려고 펀치로 구멍을 만들어요.